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대로 있어도 괜찮다, 있는 그대로도 좋다 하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필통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무 뿌리 자연스럽게 만든 거죠. 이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뿌리 생긴 그대로 만든 거죠. 이걸 이제 나무 가지에서 이렇게 특이한 것을 이렇게 그대로, 이거는 뭐 대나무 그냥 그대로 잘라서 만든 겁니다. 금방 본 것들 전부 다 자연스럽게 이렇게 만든 겁니다. 자연스러운 그 무늬를 살려서 그대로 만든 건데, 이게 우열이 있을까요? 이 중에 뭐가 제일 예쁩니까? 그런 거 없잖아요. 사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누가 예쁘다, 누가 밉다, 그게 어디 있습니까? 다를 뿐이죠. 그런데 우리는 미인대도 하고, 누구는 예쁘고 누구는 키가 크고 작고, 그렇게 사람마다 자기 기준을 가지고 미를 판단하니까, 사람을 판단하니까 다른 사람을 많이 의식하게 되죠. 특히 우리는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는 측면이 많습니다. 외모 지상주의다 보니까 그러죠. 홍대 앞에서 하루 서 있으면 아마 조선시대에 그 누구도 평생 동안 만나는 사람보다 더 많은 사람을 만날 겁니다. 조선시대에는 진짜 십 리, 이십 리도 못 벗어나고 삼사십 년 살다가 사오십 년 살다가 저승으로 떠난 사람이 많은데, 지금은 교통통신이 발달해서 무수한 사람을 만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과 스치는 사람을 이렇게 많이 만나게 되고, 그런 스치는 관계에서 외모를 더욱더 중시하게 되는 거죠. 내면을 알 틈은 없는 겁니다. 그럴수록 우리는 얼굴도 성형하고 다른 사람으로부터 어떤 평가를 받는가, 다른 사람을 많이 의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자기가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인식되는가, 나이 많은 사람들은 죽어도 나이 드는 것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죠. 늙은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말이 동안이라고 한다는 이야기죠. 어쩌면 그렇게 젊어 보여요. 그러면서 할머니다, 노인이다, 이런 사실 그대로 인지해주는 말을 하면은 화를 벌컥 낸다고 하죠. 그만큼 나이 들면 태물로 생각하는 거죠. 옛날에는 노인들이 힘을 발휘했는데 지금은 노인들이 오히려 쓸모없다는 그런 추세다 보니까 사회 추세에 따라서 자기도 나이 드는 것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늙는 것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어떻게든 동안 보이게 하려고 하고, 또 머리 검게 보이게 하려고 하고, 그리고 자기가 할머니 됐는데도 할아버지 됐는데도 그런 호칭도 못 부르게 하는 거죠. 그만큼 우리는 외면에 외모에 신경을 쓰는 거죠. 내면은 안 보이니까요. 내면은 알아볼 수가 없으니까요. 다른 사람과 많은 인간관계를 가지면서도 우리는 어떤 그 표피적, 외면적 관계를 갖지 그 내면을 교류하는 관계는 잘 갖지 않습니다. 그런 이야기는 되게 꺼리잖아요. 오프라 윈프리처럼 자기 외모에 대해서 자신감이 있어야 돼요. 나 뚱뚱하다. 흑인이다. 여자다. 미혼모다. 그리고 대학도 별로 좋은 곳 나오지 않았고 가난했다. 우리 부모 이혼했고 어릴 때 나 성폭행도 당했다. 그래. 그래서 어쩔래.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자기 외모와 자기를 둘러싼 것에 대한 자신감이 없으니까, 물론 오프라 윈프리도 성공한 다음에 더 당당해서 그랬을 겁니다. 그렇긴 하지만 서양은 그렇게 천한 데서 미천한 데서 성공하면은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거든요. 그것을 더 높이 쳐주니까요. 근데 우리는 대개 좋은 신분에서 좋은 배경에서 태어난 사람을 쳐주다 보니까 자기가 미천하면, 한미한 집안에서 태어났으면 그것을 숨기려는 경향이 있죠. 우리는 외모에 대해서 당당해야 되는데 이 노출의 계절 여름이면 장단지를 못 내놓는다. 그리고 키 작으니까 치마를 입으면 되니 안 되니 이렇게 외모에 대해서 신경을 무척 많이 쓰고 중학생만 돼도 화장을 해서 더 멋지게 보이려는 경향이 있고 그러죠. 그게 오히려 인생을 미리 준비해야 되는데 인생을 다른 쪽에 자원을 투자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실패하는 경우로 그게 귀결되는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외모뿐만 아니라 자기 배경도 당당하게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부모라든가 지연이나 혈연, 이 타고난 것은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부모를 바꿀 수 없고 타고난 땅이나 때나 바꿀 수 없잖아요. 그렇다면 그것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좋죠. 그 죽음 연구가 엘리자베스 귀블로스라는 사람이 있죠. 그 사람이 죽을 병에 걸린다든가 아니면 죽음 직전에 보이는 반응에 대해서 연구를 했는데 수십 년 동안 분석해 본 결과 첫째, 사람들은 죽을 병에 걸리면 부정한다. 아니야. 내가 암에 걸린 게 아니야. 그리고 원한, 분노를 한다고 하죠. 왜 하필이면 내가 몹쓸 병에 걸렸는가? 왜 내가 이렇게 착실하게 살고 건강을 생각하면서 살았는데 나한테 이런 병이 걸렸는가? 하고 또 분노한다고 하죠. 그 다음엔 타협한다고 하죠. 하나님, 부처님, 나를 살려준다면 덤으로 알고 봉사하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더 열심히 살겠습니다 하고 타협하고 협상하려고 한다고 하죠. 그것도 안 통하면은 이제 포기하고 그 다음에 우울하게 지낸다고 하죠. 안 돼, 난 안 되는구나. 역시 좌절, 실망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수용한다고 하죠. 어쩔 수 없이 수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수용하는 게 아니라 포기적 수용이죠. 이렇게 죽음의 단계를 부정, 분노, 타협, 포기, 수용 이렇게 거친다고 하는데, 우리가 외모에 대해서든 부모에 대해서든 다른 어떤 그 환경에 대해서도 배경에 대해서도 그런 식으로 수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 이제 과정이 사람에 따라 다르고 강도가 다르지만은 그 비슷하게 자기 수용을 한다고 합니다. 특히 불리한 것은. 근데 저도 사실 초등학교 다닐 때, 중학교 다닐 때 가정환경조사라 해가지고 부모가 뭐 하는지, 또 살리면 뭐가 있는지 없는지, 초등학교 때는 특히 뭐 공개적으로 들으라고 했습니다. 라디오 있는 사람, 뭐 재봉틀 있는 사람, 피아노, 뭐 티비. 그때 당시로서는 피아노나 티비 있는지 드는 사람들은 거의 없었는데, 그럴수록 그 손을 드는 친구는 더욱더 당당했죠. 그러면 우리는 그런 조사를 하고 나면 얼마나 못 사는가 하는 걸 알게 되었죠. 때로는 그 이렇게 가정환경조사하면서 가정 방문을 했는데 교사와 또 일부 학생이 따라다녔죠. 근데 그 따라다닌 친구들이 이렇게 집에 와서 살림을 보고 만일 학교에서 이렇게 암암리에 소문을 내거나 아니면 공개적으로 소문을 낸다면은 얼마나 또 창피했겠습니다. 근데 그런 것을 토대로 해서 이게 편애를 안 하면 좋으려면 교사에 따라서는 또 그런 걸 가지고 있는 집을, 있는 집 아이를 예뻐하고 없는 집 아이를 이렇게 뭐 싫어한달까? 아무튼 소외시키는 그런 수도 있고 그러잖아요. 그렇게 환경이 우리를 뭐랄까 대우하는데 달라지게 만드니까 그런 거에서 우리가 또 주눅 들고 그러긴 했죠. 그래서 저도 초등학교 졸업이 아니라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아니 아버지 돌아가실 때까지 저희 아버지가 초등학교 나온 줄 아는데 어머니한테 그 이후에 사십 대 후반에 이렇게 들으니까 초등학교 이 학년 중퇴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만일 초등학교 다닐 때, 중학교 다닐 때 아버지가 초등학교도 못 나오고 중퇴했다는 걸 알았으면 주눅 들어서 학교 생활하는데 더 지장을 받을까 싶어서 아마 그런 배려에서 그랬을 겁니다. 우리 아버지뿐만 아니라 우리 부모뿐만 아니라 다른 부모들도 또 아마 많이 그렇게 썼을 겁니다. 그냥 초등학교 나온 걸로. 근데 저는 이제 초등학교 다닐 때 그런 줄 알면 쭉 계속해서 그렇게 쓰잖아요. 그렇다고 뭐 옛날에 졸업장 떼오라니 어쩌니 그런 것이 없어서 그렇게 넘어갔지만, 아무튼 이 부모에 대해서 뭔가 조사를 하는데 이게 참 오래된 거잖아요. 부모를 보고 가정 형편을 보고 자녀를 판단하는 거, 종합적으로 판단한다는 차원에서 교육적으로 그런 걸 고려해 가지고 교사가 잘만 활용한다면 좋겠지만 그 잘못 활용될 때는 참 주눅들 일이잖아요. 기가 꺾일 일이잖아요.
그러나 저는 지금 생각하면 그렇게 초등학교도 졸업 못한 분이 당시에는 이제 주경야독, 낮에는 농사짓고 저녁에는 밥상을 책상 삼아서 공부하고 교회 장로 직분을 수행하기 위해서 성경 열심히 읽는 모습을 보여준 것, 그것이 어떤 스승의 어떤 말이나 어떤 행동보다도 저는 컸, 컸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긍정적으로 해석을 합니다. 오히려 더 높게 봅니다. 하나를 들으면 열을 아는 식으로 아주 그걸 응용하려고 나름대로 노력을 했으니까요. 그런 차원으로 생각한다면 부모도 못 배웠는데도 그렇게 뭐랄까 자녀들을 잘 가르치려고 하고 몸을 보이려고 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배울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와 같이 우리가 있는 그대로를 보면서 오히려 그, 그것을 긍정적으로 해석한다면 부모에게도 좋고 저에게도 좋은 거죠. 자기 외모도 마찬가지죠. 나를 사랑하지 않는데 내가 다른 사람이 나를 사랑하겠어요? 나부터 나를 사랑해야지. 내 생긴 그대로, 내가 가지고 있는 그대로, 내가 바꿀 수 없는 그것을 그대로 수용하면서 긍정적으로 활용할 때 그것이 걸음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성격 같은 것도 그렇습니다. 성격. 내성적인 성격이다, 뭐 외향적인 성격이다, 직관적이다, 감정적이다, 분석적이다, 합리, 합리적이다. 뭐 성격을 나누는 그 기준들이 여러 가지잖아요. 이제 흔히 나누는 게 그 성격의 발로 지점이 어디로 향하느냐에 따라서 내향적, 내성, 어, 또는 외향적 그렇게 얘기하죠. 밖으로 향해서 사람들을 만남으로써 사회활동을 함으로써 힘을 얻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안으로 침잠해가지고 혼자 편안한 분위기에서 뭔가 힘을 발휘하는 그런 내성적인 성향으로 많이 나누죠. 근데 흔히 부모들이 자기 자녀가 자기 성격을 닮아가지고 내성적인데 그렇지 않아도 내성적이라서 자기 밥도 제대로 못 찾아 먹고 발언도 제대로 못 해가지고 자기가 불이익을 당했다고 생각한다면 그 성격을 바꾸려는 경향이 있죠. 그러나 있는 그대로 외향적인 것은 외향적인 대로, 내향적인 것은 내향적인 대로, 내성적인 사람이 뭔가 이렇게 막 회의하고 거기서 집단 창의성을 발휘하려고 할 때는 발언도 잘 못하지만 조용한 분위기에서 혼자 있을 때 다른 사람의 방해를 받지 않고 다른 사람을 의식하지 않는 상황에서는 오히려 창의성을 발휘하고 또 그 사람은 혼자서 섬세하게 사고력 있게 생각하기 때문에 인내력도 있고 자기 일을 스스로 잘 수행하고 자기가 맡은 바는 잘 수행한 다음에 또 뒷, 뒷 마무리도 잘하는 그런 책임감도 있고 그런저런 여러 강점이 있기 때문에 내성적인 것이 나쁜 게 아니고 또 외향이니 내성이니 그게 우열 문제가 아닌데도 우리는 자기 경험을 토대로 해서 자녀의 성격을 고치려는 경향도 있거든요.
그럴 필요가 없다고 얘기죠. 내성적이면 내성적인 대로, 외향적이면 외향적인 대로 그것을 잘 살리면 되는 것이지, 그것을 바꿔서 피곤하게 의식하면서 살게 만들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죠. 내성적인 사람도 사회활동을 하다 보면 그게 유연하게 어느 정도 이렇게 그 변하고, 주로 나이가 들음에 따라서 변하고, 또 여러 상황을 접하면서 여러 사람을 접하면서 변하기 때문에 일부러 그러지 않아도 되는데 기다려주면 이게 적응해 나가는데, 그것을 못 참고 자기 경험에 기반해서 자녀를 바꾸려다가 이게 이제 불합리를 일으키는 수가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내성적인 사람 중에 뭐 박정희도 그렇고 아인슈타인이라든가 빌 게이츠라든가 스티브 잡스라든가 안철수도 그렇고, 우리나라에서도 아이티 같은 데서는 오히려 혼자 침잠하고 몇몇 그 취향이 맞는 사람들과 성향이 맞는 사람들과 어울려서 일하는 데는 내성적인 사람이 아주 강인한 면모가 있다고 하죠. 그래서 이십일 세기는 그런 내성적인 사람이 창의성을 발휘할 만한 토대가 여기저기 많이 형성되니까 문제될 게 전혀 없다고 하는 사람이 있고 그럽니다. 즉 성격이라는 것은, 기질이라는 것은 잘 변하지 않는 것이지만 그것을 잘 살, 살릴 수 있는 분위기로 나가고 그런 직종으로 나가고 그런 사람과 어울리면 문제될 게 없다는 이야기죠. 근데 그 타고난 성격을, 기질을 바꾸려고 하다가 이것도 저것도 아닌 경우가 생긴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오늘은 있는 그대로 괜찮다. 있는 그대로 봐줄 만하다. 외모도, 그 다음에 배경도, 부모나 자기가 태어난 땅을 어떻게 바꾸겠느냐. 바꿀 수 없는 것은 긍정적으로 수용하는 게 좋다. 성격이나 기질도 역시 마찬가지다. 그런 차원에서 생각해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생각해보고 외모 고민 너무 마시고, 그리고 타고난 어떤 그 부모나 땅, 때 이런 것 때문에 고민 너무나 말기 바라고, 그 다음에 성격도 기질도 이것도 주어진 데 잘 적응하면, 그것을 주어진 것을 잘 활용하면 여러분의 인생을 멋지게 성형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외모 때문에 고민해서 얼굴 성형만 고민하지 마시고 인생 자체를 성형하려면 자기 타고난 바를 잘 활용해야 한다는 그런 의식을 가지고 열심히 살기 바랍니다. 정형기티비의 정형기였습니다.